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위에서 이렇게 회전할 때 여기 공간이 좀 비지 않으세요?
예,
네, 이 공간을 얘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근데 대부분이 암스윙으로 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니까 계속 충돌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맞죠. 그래서 갈비뼈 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회전해가지고 찔리면은 여기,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잡아놓고 여기 돌리면은 여기. 그렇죠. 백스윙, 네, 올리고 거기서 천천히 오른발, 오른발 뒤꿈치가 저기를 봐야 돼요. 네, 그렇게 붙여서, 네, 네, 붙여서 비비세요.
붙여서요?
그렇죠, 이렇게요. 네, 이 느낌. 네, 위에서부터 비비면서,
이렇게 하고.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구분 동작으로 나눠지잖아요.
예.
여기서 이렇게 비비면서 내려올 때 발도 동시에요. 그래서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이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네, 맞아요.